안녕하세요. 테라스쿨의 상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장난 쿠쿠 밥솥을 직접 수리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쿠쿠 밥솥을 분해하는 방법과 고장난 원인을 찾아 직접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에 사용하는 모델은 쿠쿠 CRP M110FR이며 수리하고자 하는 모델이 해당 모델과 다르더라도 제품들의 구조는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셀프 수리 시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증기 배출구로 증기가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였으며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몇 가지 원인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밥솥 뚜껑 내부에 있는 고무 패킹이 노후가 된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인터넷이나 서비스 센터에서 고무 패킹을 구매하여 직접 교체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증기 배출구에 오염물이 계속 쌓여서 막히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밥솥 아래에 있는 핀을 이용하여 증기 배출구의 마개를 돌려 빼낸 후 구멍에 핀을 넣어서 오염물을 제거하면 됩니다. 마개 분리는 분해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뚜껑 안쪽에 있는 선들 중에 하나가 끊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분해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직접 분해하며 끊어진 단선을 찾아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솥 뒤편에 있는 물 받침대를 제거합니다. 가운데 화살표가 있는 손잡이를 내려서 뒤쪽 커버 고정대를 분리합니다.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볼트를 제거합니다. 뒤쪽 커버 아랫부분을 잡고 들어올리면 커버가 분리됩니다. 밥솥 뚜껑 잠금장치 뒤쪽에 있는 구멍에 젓가락을 넣어서 커버를 분리합니다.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볼트를 제거합니다. 플라스틱은 위로 들어올리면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증기 배출구 커버를 들어올려서 제거합니다. 증기 배출구 상단에 있는 플라스틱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분리합니다. 금속으로 된 둥근 부분을 손으로 잡고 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분리가 됩니다. 회색 고무 패킹을 저처럼 분리하지 마시고 그대로 두길 바랍니다. 증기 배출구에 있는 고무 패킹을 조심히 분리합니다.
증기 배출구 아래에 있는 금속 고정대에 작은 일자 드라이브를 끼워서 힘을 가하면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분리형 커버를 잡고 당겨서 분리합니다. 아래에 있는 볼트 두 개를 십자 드라이브를 이용하여 제거합니다. 뚜껑 외부 커버를 분리하기 위해 작은 일자 드라이브나 사용하지 않은 신용카드 등을 이용하여 테두리 사이에 틈을 만들어 넣어줍니다. 약간의 힘을 가하여 테두리 둘레를 조금씩 벌려주면 커버가 분리됩니다. 1년 전에 셀프 수리했던 전선이 끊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결한 전선을 보호하기 위해 인터넷에서 구매한 수축 튜브를 놓고 끊어진 전선을 연결합니다. 만약 인두기가 있다면 납땜으로 전선을 단단히 붙여줍니다. 연결한 전선을 수축 튜브로 감싸줍니다. 라이터를 이용하여 열을 가하면 튜브가 수축되어 단단히 고정됩니다. 전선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걸이에 걸어줍니다. 분리한 뚜껑 커버에 있던 잠금 레버를 화살표 표시된 양쪽 걸이에 걸리도록 연결합니다. 분리한 플라스틱 뚜껑 커버를 위치에 맞게 올려놓고 손으로 눌러주면서 커버를 장착합니다.
빼낸 볼트 2개를 넣어서 커버를 고정합니다. 금속 고정핀을 증기 배출구 아래쪽에 끼워서 고정합니다. 고무 패킹을 넣어서 고정합니다. 금속 캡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캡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고정합니다. 분리했던 고무 패킹을 장착합니다. 증기 배출구 커버를 장착합니다. 뚜껑 잠금 손잡이 플라스틱을 연결합니다. 볼트로 고정시켜줍니다. 잠금장치 커버를 덮어줍니다. 후면 커버를 연결합니다. 볼트로 고정시켜줍니다. 커버 고정대를 올려서 후면 커버를 고정시켜줍니다. 물받침대를 장착합니다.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쿠쿠.